트롤은 못 깨는 타워에서 발생한 사건. 이 사건으로 홍차는 감옥에 갇히고 만다.
말해 홍챠, 왜 그랬어? 도대체 왜 그런 거냐고!
어쩔 수 없었어요. 그 사람이 마지막에 그 발판을 밟는데 그냥 몸이 저절로 움직였어요.
뭐라고? 이양! 그건 네 몸 안에 트롤이 있기 때문이야. 널 트롤 형벌에 처한다. 다시 트롤 타워로 가서 트롤들과 함께 타워를 올라가라!
음, 가끔씩 트롤하고 싶을 때가 있긴 하지.
자네, 자네 경찰이 맞나? 일로와!
어, 예, 어, 아유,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<laughs> 봐봐요. 저 경찰 아저씨도 그러고 싶을 때가 있다고 하잖아요. 어쩔 수 없었다고요.
아니, 네 몸 안에 트롤 디엔에이를 아주 그냥 쏙 빼주마.
안 돼! 안녕, 사랑하는 우리 팬더단 친구들. 오늘은 여기가 어딜까요?
여기가 도대체 어디지?
어디야?
여기는 트롤은 못 깨는 타워 투.
뭐야?
아, 뭐야, 사람 지나간다.
어, 어,
얘들아, 트롤 타는 말이야. 서로 트롤하는 게 재밌는 거라고. 그래서 우리를 트롤해줄 애들이 필요해. 그래서 공서브로 왔지. 얘들아, 그러니까 여기 트롤 타는 원래 트롤하면서 재밌게 올라가는 거니까 트롤하는 친구들한테 뭐라고 하면 안 돼.
어.
알겠지?
당연히 뭐라 안 하지. 원래 그런 데인데.
맞지, 맞지.
우리 팬더단 친구들은 그러지 않을 거야.
응.
자, 아무튼 오늘 미션은 공섭에서 과연 트롤하는 사람들을 뚫고 정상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? 올라간다면 셋 중에 가장 먼저 올라가는 사람은 누구일까?
그건 바로 당찬.
불꽃 용사 용감맨이다.
근데 의외로 운이 좋은 홍차가 일 등으로 올라갈 수도 있어. 이 트롤은 어떻게 당할지 모르니까 말이야. 자, 얘들아, 일단 따라와.
아니야.
어차피 트롤 당할 거라서 처음부터 그렇게 힘 뺄 필요는 없어.
음. 야, 근데 도대체 어디부터 트롤인 거야?
여기 같은데?
뭐야? 가봐, 가봐.
야! 얘들아, 여기가 첫 번째 트롤 구간이거든?
어.
아까 봤던?
어.
어?
야, 저거 뭐야?
와, 뭐야 저거?
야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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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뭐야?
야!
야, 저거 뭐야?
Step by step 뭐야? 야, 큰일 났다. 얘들아, 여기를 뚫고 갈 수 있을까?
내가 보여줄게. 다 나와. 지금이야! 아! 아! 아!
발판 생기면 나 바로 간다. 나 발판 생기면 바로 가.
아, 선배가 보여줄게. 선배가 보여줄게.
내가 보여주잖아.
아이!
으짜! 나이스! 봐봐, 봤지?
우와!
얘들아, 이렇게 깰 수 있어. 발이 미세하게 떨어질 때가 있네, 이분이.
야,
이거 먹을 수 있을까?
간다! 불꽃 용사 용감해. 자, 타임 맞춰서 밟아서 늦게!
아! 됐다, 됐다, 됐다!
우후!
뭐야, 했어?
야, 당찬만 못 왔네 또.
아, 당찬이 왜 못 오는 거야?
솔직히 얘기해서 그냥 서 있어도 어?
어?
<laughs>
얘들아, 근데 내가 이렇게 떨어지는 이유가 뭔 줄 알아?
뭔데?
난 평소에 이런 걸 월홉으로 가거든.
야!
왜?
어?
야, 뭐야?
어, 뭐야?
우와.
아, 맞아!
뭐야? 야, 얘들아, 나 상자에 갇혔는데? 아, 왜 나한테만 그래?
<laughs> 야, 용감맨도 이제 다시 와야 된다.
<laughs> 나는 새장 속에 갇힌 가녀린 용세맨.
<laughs> 어머머머머머머, 때린다.
아! 야, 가둬놓고 뺨까지 때리면 서러워요, 서러워.
<laughs>
꺼내주세요, 제발. 아, 왼쪽에 admin을 살 수가 있구나.
투명해졌어, 이 사람. 그리고
꼬리, 오, 야, 너 꺼내줬다, 꺼내줬다. <laughs> 잠깐만.
투명하게 해가지고 하는 거네.
오, 야, 잠깐만. 야, 각도가 이상해.
어?
야, 뺨 각도가 이상해.
나 때릴 것 같아.
어, 어, 야, 조심해.
아, 왔다.
야, 홍당차 왔다, 당차.
아, 힘들어.
오!
야!
왔어. 어, 어?
홍차.
홍차 갔어?
응.
나 오자마자 홍차가 간 거야? 난 지금 몰래 가야지. 얘들아, 너네 큰일 났다. 이제 내가 트롤할 거거든.
야, 나 간다.
야, 이거 안 밟아줘. 감옥에 갇혀가지고 이거 안 밟아줘.
예! 그리고 여기도 홍차가 가고, 아니, 안 가!
어, 홍차 올 거야, 올 거야, 올 거야. <laughs> 잘 가. <laughs>
아, 진짜! <laughs>
아무튼 내가 고통 받았으면 니네도 고통 받아야 돼. <laughs>
야, 당찬이 쟤 지금 흑화했다.
야, 나 아직도 감옥에 있어.
나 지금 다크당찬이야. 야, 범죄자 조용히 해. 감옥에 있으면 범죄자 아니야?
<laughs>
아, 서럽다, 서러워. 이 사람 뭐 이상해.
Invisible, laser eye, sparkle.
막 이것저것 막 그거 쓰고 있어, 명령어.
야, 당찬아, 나 하지 마라.
아, 아, 미안.
이야, 당찬이가 혼나고 싶은가 보네.
아예 아니.
아, 이거 참.
홍차, 지금 나 가둔 애가 이모티콘으로 놀린다.
응.
<laughs> 제발. 홍차, 나 좀 꺼내줘. 가지 말고 꺼내줘.
어제 꺼내줘.
어?
나도 꺼내주고 싶어.
뭐야?
와!
뭐야?
야, 당찬 날아갔다.
야, 당찬이가 제가 저럴 줄 알았어.
나 맞았어.
야, 맞을 짓 했어. 너 나 두 번이나 떨어뜨렸잖아, 이 녀석아.
<laughs> 계속 트롤하니까 응징당했네. 아니, 이 사람 앉아서 구경해 이제는. I love, I love you. 어!
야, 지금 여기 트롤이 너무 많아. 건너편도 못 건너가. 저거 봐봐.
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야, 안 되겠다, 얘들아. 내가 도와줄게. 내가 밀쳐줄게.
아, 뺨?
어?
오케이, 아, 그렇지. 계속 공격해, 계속 공격해.
이 녀석아!
야, 나, 야, 플라이라서 안 날라가.
야!
이 녀석아!
어!
버텨, 버텨.
자, 지금 세계의 대결입니다.
홍차 버텨, 할 수 있어.
세계의 대결.
지금 정신 못 차린다. 홍차 뺨이 이 점 오 톤 펀치여가지고. 어?
얼었다, 얘.
얼어버렸어.
아, 뭐야, 이거 기술도 있어.
어, 뭐야?
안 된다.
도망가, 도망가, 홍차 조심해.
도망가!
도망가.
나이스! 넘어왔다!
용과맨,
먼저 가라. 난 여기서 살게 그냥.
야, 용검맨!
용과맨, 그럴 수 없어.
야, 나 또 날아갔어!
<laughs> 왜 가서
<laughs>
야, 안 되겠다.
맞았어?
복수해 이제. <laughs> 어딨어? 어딨어? 야, 어딨어?
야, 양탄자다.
와, 뭐야?
<laughs>
그러네, 재설정하면 되잖아. 생각해보니까.
어, 나이스. 어, 날렸다, 날렸다.
야, 좋아 좋아 좋았어.
살아남았다 쟤. 안돼!
살았어? 홍차한테 컨트롤 졌네 쟤.
<laughs> 재밌다. 어?
어, 안녕 홍차야.
야, 큰일 났다.
여러분 여기 동물원이에요. 팬더가 있어요 <laughs> 우리 안에.
안 돼!
추운 다음에 가뒀나 보다.
나 트롤타 못하겠어, 얘들아. 아, 아.
이거 트롤타 아니고 복수타워 아니야? <laughs> 복수에
그러니까.
<laughs>
복수에 복수.
아, 지금 여기 들어와서 나 때리려고 한다.
아! <laughs>
<laughs>
야, 이거 뭐야? 바닥 왜 밟혀져 있어? 아니야, 우리는 admin을 사지 않고 저 녀석에게 대항을 해야 돼. 우리 할 수 있지, 얘들아?
어, 할 수 있어. 우리 그래도 깨는 게 오늘 목표잖아. 그래도 깨는 거.
맞아. Oh my God! 아, 누구야 이거 자꾸 트롤하는 거.
야, 내가 얘 눈부시게 할게. 얘들아, 빨리 와. 눈부시게 하고 있어, 내가.
알았어, 알았어,
지금 가는
<laughs> 눈뽕
알았어.
중, 가는 중.
공격!
시각을 포기하게 만들어. 잠깐만, 홍차 나 왔거든?
응.
저 녀석 날려줘.
빨리 지금 건너와. 빨리 지금 건너와.
갈게, 갈게, 갈게. 잘 봐야. <laughs> 홍차야, 너무 늦었다, 야.
야! <laughs>
온몸에 땀이 나는데 안 되겠어. 저 나쁜 녀석 내가 혼쭐을 내주겠어.
그래, 그래도 깨는 모습을 보여줘.
진짜 진심 못 할게.
야, 오! 요, 요! 요!
어?
야, 당찬, 어.
진심이 여기까지였나봐.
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 너무 급했어.
A few moments later.
야, 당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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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찬.
오!
예! 됐다, 됐다, 드디어 됐다.
오, 뭐야, 용감해 같이 왔네?
야, 됐다, 됐다. 드디어 올라갈 수 있어, 얘들아. 이제 드디어 정상을 향해서 한 번 더 전진하는 거야. 이대로 쭉 정상까지.
하.
다음에 또 어떤 트롤 구간이 있길래 여기가 트롤타 투일지 보자고.
또 있어?
어, 있으니까 트롤타 아니야?
야,
야, 이거 어려운데? 야, 저기 앞에서 이제 친구들 기다린다.
야.
<laughs> 고수리는 회오리 점프로 가래.
그니까 이거 어떡해. 내가 저 친구를 멋있게 파괴시켜볼게. 잘 봐.
그래.
어, 이야, 어? 이야, 이거 어떡하냐?
이야,
용과맨이 하려던 거 내가 해볼게.
어? 이야.
이야.
<laughs>
이야.
<laughs>
I can show you the world.
<laughs> 야, 홍차 그거 반칙이잖아.
야!
어.
나 이거 안 탔는데도 나 지나왔어.
엥?
어?
나 봐봐, 나 럭키비키 홍차라니까?
헐.
내가 이렇게 운이 좋아요. 친구야, 너 왜 여기 있어? 트롤하려고 그래? 어? <laughs> 무섭지, 무섭지. <laughs> 내 친구들 괴롭히지 마.
<laughs> 아이고, 지금 홍차는 행복한데 트롤타워가 아니라.
행복타워야.
어, 홍차한테는 행복타워네.
재미타워.
근데 있잖아, 이거 회오리 점프는 하다가 실수하면 아예 처음부터잖아.
어. 응.
그러니까 아까 내가 시도하려고 했던 그 월 홉을 다시 해봐야겠다.
그래, 내가 얘 막아줄게. 어?
어?
아 진짜 딱딱이 나가 떨어졌어 끝까지.
친구야, 너 왜 자꾸 괴롭혀?
<laughs> 어...
왜냐면 여기는 트롤하는 타워이기 때문이지.
너 저거 밀면은 이렇게 할 거야.
안녕. 잘 있어. 어 뭐야?
어? 야! 나 안 때렸는데. 나 안 때렸는데 왜 떨어졌어?
야, 안 때린 게 어딨어? 때렸으니까 날아갔지.
어떻게 된 거야?
<laughs>
야, 나 트롤 지역 지나갔어. 트롤 지역 지나갔어.
어, 지금 보고 있어. 잘한다, 잘한다.
어.
얼른 올라와.
야, 근데 내 앞에 트롤하던 애 있었거든? 지금 아니 내 앞에 지금 트롤하는 애 있거든?
응.
잠깐만. 얘보다 빨리 갈 수 없을까?
내가 저 친구를 트롤할게.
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
기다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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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.
잠깐만, 내가 얘보다 빨리 가. 내가 얘보다 빨리 가야 돼.
내가 트롤할게, 내가.
잠깐만, 인코스 인코스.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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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전했어 역전했어.
<laughs> 야, 야, 경기한다, 경기한다. 야, 누가 이겨, 누가 이겨. 야!
자, 용감한 선수, 용감한 선수.
아,
용화 선수 지금 머리쿵, 머리쿵, 또 머리쿵.
마음이 급해. 아, 야, 나
머리가 빠져. <laughs> 야, 방금 봤어?
야, 나 잠깐만. 아, 왜 이렇게 안 돼?
아, 용감한 이렇게 치나요?
용감한 선수 마음이 급해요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아, 우리 상어 친구가 먼저 와버렸어요. 오, 이 친구 일곱 칸 캐, 일곱 칸 회오리 도전한다, 이 친구.
상어보다 먼저 가. 상어보다 먼저 가. 진짜로? 할 수 있을까? 어?
아이고.
아이고.
어, 아,
갔다 왔다 왔다. 응?
<laughs> 아, 까비다.
안 당하고요. 그리고 여기서 먼저 올라가 버리면 못 올라오지롱.
야, 당찬 왜 가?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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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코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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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코스,
왜 너 저기서?
야!
인코스, 인코스.
우와, 짱이다.
자, 이제 용감해, 용감해 트롤 해야 돼. 용감해 트롤.
아, 선생님, 선생님, 선생님들, 선생님들.
아, 맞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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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네.
<laughs>
잘하는데.
야, 내가 먼저 가서 트롤해. 내가 먼저 가서 트롤해.
자, 다음 뭐야? 다음 뭐야? 오, 야, 킬포트다.
우와.
이거 용감맨이 무서워하는 거잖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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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도 짧아, 짧아. 이 정도면 할 수 있어.
아, 근데 이 정도는.
헤이, 꼬까, 꼬까, 꼬까. 됐다. 휴.
홍챠, 홍챠, 야, 홍챠, 야, 홍챠 배치기 하지 말고 암만, 암만 배가 나왔어도
야, 안 돼, 안 되겠다. <laughs> 봐봐, 잠깐만. 여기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칠 칸.
칠칸 하지.
칠. 오, 뭐야.
예. 야,
야, 됐다. 일곱 칸 회오리 했다.
여기 잘해야 돼. 여기 사라지거든? 아파트먼트 십칠? <laughs> 어, 뭐야, 올랐네?
오, 오!
어, 야, 야!
아, 왜 내가? <laughs>
야, 빨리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
야, 빨리 지금이야.
야, 죽기 전에, 죽기 전에 빨리 가. 나 홍, 아!
야, 홍챠!
나 죽었어.
야, 홍챠, 너,
내가 일 등이다.
야, 나 홍챠, 홍챠가 나, 나도 때릴까봐 빨리 가다가 죽었어, 당찬.
너.
야, 야, 됐다, 됐다. 야, 나 마지막 세 개 다리. 여기서 기다릴게, 얘들아. 세 갈래 길이니까 그 복불복하자. 하나씩 골라가지고.
아, 재밌겠다.
아,
야, 이제 용감한 진짜 무서워하는 거 나왔다.
아, 신이시여. 아, 간다.
<laughs> 어.
하이야, 호이요.
좋아요. ありがとう.
<laughs>
씨에스에 감사합니다. ありがとう. 주세요.
야, 잘한다.
아, 뭐야!
야!
방향 틀어가지고 나 병원 가야 될 것 같아. 나 몸살 난 것 같아 지금.
어떡해. 포기할 거야? 포기하고 싶으면 이제 포기, 포기, 포기라고 세 번 외쳐.
포기, 포기.
그러면 안 하게 해줄게.
포기하지 않아!
<laughs>
어, 한 번에 가, 한 번에 가.
아, 잠깐만, 나 온몸에 땀난. 얘들아, 나 잠깐 샤워 좀 하고 올게.
알았어.
<laughs>
당찬아, 너 그거 어렵다?
이거 하나도 안 어려운데.
당찬이도 왔다.
짜잔.
너 이제 용감맨만 오면 돼.
아, 화이또 화이또.
야, 머리가 됐어요, 됐어요.
오, 됐어, 됐어.
ありがとう, ありがとう, ありがとう.
야, 드디어, 드디어.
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라따따따 따따따라따따따
진짜 마지막.
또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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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
야, 얘 깼다.
헐.
감사합니다.
감사하대. 아까 트롤해서 미안해. <laughs> 네, 이런다.
네.
아유, 귀여워. 안녕. 쓰담쓰담 해줄게. <laughs> 이거 쓰담쓰담이야. 어?
에이.
과격하시네요. 감사합니다.
작은 발걸음 큰 꿈을 담고 홍차의 모험이 시작돼. 밴더단 우리 힘을 모아 세상을 다정하게 밝혀줘. 밴더단 경례 모두 함께 외쳐 우리의 힘은 무궁무진할 수.